안녕하세요. 여주 토박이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여주시내, 여주역에서 약 십 분 거리, 시장, 병원, 대형마트 등 생활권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세종대왕릉을 지나 남한강을 옆으로 구경하며 드라이브 하다 보면 팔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왕대리라는 아름다운 동네가 나옵니다. 여주 사 대 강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 놓은 여주보 맞은편에 위치해서 자전거 도로와 남한강 산책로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현재 도시가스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남한강 옆으로 풍경 좋은 곳에 잔디 정원과 햇살 잘 드는 곳에 깨끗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사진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아름다운 주변 환경을 사진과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아름다운 남한강이 흐르는 여주보입니다. 밤에는 이쁜 조명으로 빛나는 여주보를 감상하며 여주보 다리를 건너면 양섬이라는 공원도 근처에 있어 보다 자연을 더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좋은 공기 마시며 남한강 산책로를 걸으면서 운동하기 딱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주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주 풍수지리 명당의 위치, 내부 상태 매우 좋은 전원주택 보러 왔어요. 이제 천천히 살펴보시죠. 진입도로부터 보실까요? 지금 보시는 도로는 들어오는 길목입니다. 여주시내 여주역 팔 분 거리, 여주보 맞은편에 위치합니다. 여주 사대강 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 놓은 아름다운 여주보 모습 만나보셨죠? 기다리시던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지 백육십오 평, 건물 삼십팔 평, 잔디마당과 창고, 텃밭 가능합니다. 현재 주인분이 직장일이 바빠서 정원을 돌보지 못해 잔디마당이 작아 보이는데 관리만 하시면 마당도 꽤 넓고 예쁜 정원이 될 듯합니다. 건물은 벽돌 구조, 난방은 심야 전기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건물 자체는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주구조는 벽돌 구조입니다. 텃밭 할 수 있는 자리는 충분합니다. 텃밭 가꾸며 전원생활 즐겨보세요. 창고 있습니다. 각종 물품들 보관하기 좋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건물 삼십팔 평, 고급진 거실과 주방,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급진 분위기의 거실입니다. 내부 분위기가 고급지고 깔끔합니다. 실내 내부가 모두 반듯반듯한 느낌입니다. 이쪽은 은은한 분위기의 주방입니다. 은은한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주인분께서 실내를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셨네요. 아주 쾌적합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은 총 네 개로 방 크기는 여유 있어 쾌적합니다. 이쪽은 안방 화장실과 파우더룸입니다. 화장실은 총 두 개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컨디션은 좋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방이 총 네 개라 가족 구성원이 많으셔도 문제없는 여유 있는 주택입니다. 마지막 방인 네 번째 방입니다. 내부 컨디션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 거실 창에서 보는 마당 풍경이 아주 끝내줍니다.
남한강 옆으로 풍경 좋은 곳에 잔디 정원에 햇살 잘 드는 곳, 깨끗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얼른 오셔요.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현재 도시가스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건축물대장, 등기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매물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여주 시내, 여주역 팔 분 거리입니다. 또한 주변에 여주보, 자전거도로, 산책로가 있어 힐링 코스로 좋습니다. 둘째, 대지 백육십오 평, 건물 삼십팔 평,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대가족도 환영입니다. 잔디정원과 깨끗한 주택입니다. 셋째, 내부 상태 매우 좋습니다. 고급지고 깔끔하고 쾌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문의 주세요. 내가 원하는 매물 찾기 어려우시죠? 더 이상 발품 팔지 마시고 여주 더 좋은 부동산으로 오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문의, 영상 촬영 문의 모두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